안녕하세요. 구리시의 모든 것을 알려드립니다. 구모 아래 진행을 맡고 있는 구리시 홍보협력 담당관 김효정 주무관입니다. 오늘 구리시민 여러분과 함께할 주제는 말이죠. 별내선 구리 환승역 출입구 추진사항이라는 주제입니다. 올해 6월 말이면은 8호선 이제 별내까지 연장 운행이 되기 때문에 많은 구리 시민들이 아주 궁금해하시는 사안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현장 가보면은요, 막바지 공사가 정말 한창인 그런 가운데 지금 많은 분들이 이거 빨리 다닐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그 주제로 잡았습니다. 구리시 환승역 출입구 추진사항, 이 사업이 지금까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고 또 어떻게 앞으로 진행이 될 건지 사업 설명과 함께 듣도록 하겠습니다. 구리시의 균형개발과 서호준 특별사업팀장 자리에 모셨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우선 이 별내선 복선 전철 사업 설명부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별내선 복선 전철 사업은 서울시와 경기도에서 시행하는 광역철도로 암사역과 별내역을 잇는 8호선 연장 사업으로서 총사업비는 1조 3,806억 원이며 이중 구리시는 1,066억 원을 부담하였습니다. 연장사업 총 길이는 12.8km, 정거장은 6개소로 구리시 구간은 8.1km의 장자호수공원역, 구리역, 동구릉역 총 3개소의 정거장이 있으며 2015년에 공사에 착공하여 현재 공정률 98%로 금년 6월 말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고지가 머지않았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98%라고 말씀을 주셨죠?
<laughs> 예.
네. 자, 이 별내선이 이제 개통 곧 될 텐데, 이제 그 개통된 이후에 역무 운영에 관한 것도 좀 궁금하거든요. 이제 어떻게 차츰차츰 이루어지겠습니까?
예, 이제 별내선 복선 전철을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운영하기 위하여 관제, 승무, 전동차 및 기술 분야 운영에 대하여는 현재 8호선 운영사인 서울교통공사에 위탁 운영할 예정이며 구리시 구간 내 위치한 세계 역사에 대한 역무 운영은 구리도시공사에서 운영할 계획입니다.
네.
현재 운영사인 양 기관에서는 신규 인력 채용 및 직원 교육 훈련 등을 통해 금년 4월 예정인 영업 시운전 시 인력이 배치될 수 있도록 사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아, 계획이 정말 착착착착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이네요.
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자, 별내선 승하차를 위한 역사 그 출입구 있잖아요. 이렇게 보게 돼요.
예.
근처에 가면 어디에 생기지 많이들 궁금하시는 것 같은데, 예, 출입구 현황을 좀 알려주세요.
예, <laughs> 맞습니다. 예. 예, 별내선 장자호수공원역은 출입구가 6개소, 외부 엘리베이터가 2개소가 있으며 동근육역은 출입구가 5개소, 외부 엘리베이터 2개소가 있습니다.
네.
출입구별 에스컬레이터는 상하행 각 1개로 운영됩니다.
네.
그런데 구리역의 경우는 환승정거장으로 별내선에서 상부로 이동할 수 있는 통로는 엘리베이터 1개소 및 에스컬레이터 1개소에 상행 2개, 하행 1개로 운영되며 상시 사용할 수 있는 계단이 없습니다.
네네. 아, 그런가요?
예.
이 구리역의 경우에 별내선에서 이제 환승 출입구가 있어야 되는데 한 개소밖에 없어서, 자, 이제 개통 시에 시민들이 겪게 될 그 불편도 좀 예상이 되고 우려가 되고 안전상 문제도 우려가 되는데요.
네. 네, 네. 예.
어떻게 충분한 검토가 이루어졌습니까?
이제 구리역 출입구는 2014년 12월 별내선 기본계획 고시 당시에는 환승정거장으로 외부 출입구 4개소로 계획이 되었는데, 실시 설계 과정에서 지장물 조사 시 이설이 불가한 전력구 345kV가 발견되었고, 대부분 지반이 암반으로서 발파 진동에 의해 경의중앙선 철도교량 안전성에 위험이 있었으며, 외부 출입구 설치에 필요한 보도폭도 협소 등의 사유로 출입구가 한 개소로 축소된 채 2016년 7월 국토교통부의 사업계획 고시 승인을 득하여 현재의 모습대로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아, 네. 예.
이와 관련 민선 6기 재보궐선거로 당선된 백경현 시장은 2016년 6월부터 별내선 돌다리 사거리 방면 출입구가 없고 전통시장과 지역경제 활성화 및 역사이용 불편 해소를 위해 출입구 추가 개설과 관련하여 국토교통부, 경기도 등 관계기관에 수차례 공식 건의하였으며, 2017년 6월 경기도는 출입구 타당성 검토 결과에 따라 지원이 가능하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네. 네. 아, 그렇습니까?
예.
그 추가 개설에 대한 타당성 검토 결과는 어떻게 나왔나요?
국토교통부 경기도 의견에 따라 2017년 11월 구리역 출입구 개선 타당성 검토 용역을 실시하였으며, 경제성 분석 결과 BC는 1.01로 타당성이 확보되었고, 구리 전통시장 방향 및 인창동 방향 구리역 출입구 2개소가 추가 개선 사업비로 494억 원이 소요될 것으로 산출되어 사업비 마련은 총사업비에 반영하여 국도비 지원 비율에 따라 국비 70%, 시도비 각각 15%로 사업비를 충당할 계획이었습니다.
네. 네.
그러나 2018년 전국 동시지방선거에서 당선된 안승남 시장 재임 당시인 2018년 7월 경기도로부터 출입구 추가 설치 총사업비 반영 여부는 철도 관련 공인기관의 경제성 분석 결과가 필요하다는 보완 요청이 있어 2018년 10월 철도 관련 공인기관인 한국교통연구원의 경제성 분석을 실시한 결과 BC는 1.01로 타당성이 확보되었습니다. 위 결과를 근거로 2019년 9월 돌다리 사거리 출입구 개선 관련 별내선 총사업비 조정을 국토교통부와 경기도 등에 협의 및 요청하였으나 기획재정부에서는 해당 사업이 일괄 입찰 공사로 총사업비 변경 사례가 없고 출입구 추가 설치는 총사업비 변경에 해당이 없어 돌다리 사거리 출입구 개선 사업비는 미반영된 채로 2021년 2월 경기도로부터 총사업비 조정 결과가 통보되었습니다. 현재 별내선 공정률은 약 98%로 토목 구조물 설치가 대부분 완료되었고 금년 6월 말 별내선 개통이 예정되어 있어 현 시점에서는 출입구 추가 개설은 불가한 실정입니다.
네. 자, 그렇다면 구리역 이용자는 에스컬레이터와 엘리베이터 한 개소로만 이동을 해야 하는데 구리역 환승통로의 안전사고 위험에 대한 어떤 그 대비 확충 계획 같은 것도 우선적으로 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현 구리역 환승통로 규모로는 이용 승객이 집중 포화되는 출퇴근 시간에 승객 정체 및 혼잡 등에 따라 보행 안전사고가 예상되며 특히 화재 등 이례사항 발생 시 대피 동선 한계로 대형 사고까지 우려됩니다.
네.
이에 따라 우리 시는 영부 운영자인 구리도시공사와 함께 지하철을 이용하는 시민의 안전 확보를 위하여 구리역 환승통로 안전성 검토 용역을 지난 1월에 착수하였으며 종합적인 안전관리계획을 올 4월까지 수립할 예정이며 환승통로 협소 등에 따른 문제점 발견 시 환승통로 확충 및 개선 방안을 사업 시행자인 경기도에 요청하여 구리시민 안전 확보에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별내선 개통 시까지 그러면 향후 계획 일정 뭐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현재 사업 시행자인 서울시와 경기도, 철도 운영자인 구리시, 남양주시, 서울교통공사, 구리도시공사, 남양주도시공사 공동으로 시설물 검증시험을 3월까지 진행 후 영업 시운전을 실시하고 6월 말 별내선 개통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별내선이 개통되면 구리역 기준으로 잠실역까지 약 16분대로 이동이 가능하게 되며 지하철 배차 간격은 출퇴근 시간대는 4.5분대 간격으로 운행하고 그 외 시간에는 8분대 간격으로 운행하여 우리 시가 본격적인 지하철 도시로 진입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타봐야 알겠는데요.
예.
잠실까지 16분. <laughs> 네, 아직까지 감은 안 오지만 빨리 그날이 오길 기다려 봅니다.
예. 예. 예.
자, 별내선 개통 외에 또 구리시 철도망 확충 또는 뭐 그 추가로 추진 중인 관련된 계획 이런 것들이 있습니까?
현재 구리시 철도망 확충을 위해 추진 중인 사전 타당성 검토 용역을 올 2월 착수할 예정입니다.
네.
주요 검토 내용은 작년 11월 15일 발표한 토평 2지구 신규 택지 개발에 따른 교통 개선 대책으로 GTX-D 노선 연장 등을 사업 지구 내 유치하고자 하며, 갈매권역 내 GTX-B 노선 민간투자 사업 제언 내용 등을 포함한 타당성 검토를 통해 갈매역의 추가 정차를 도입하고자 합니다. 또한 6호선 연장 사업은 남양주시에서 현재 타당성 용역을 시행 중에 있어 양시가 공동으로 연장 사업을 추진하는 합동전략 수립 방안과 구리시 단독으로 신내 차량기지 이전 및 6호선 연장 방안을 검토하는 사항이 되겠습니다. 앞으로 우리 시는 그간 도로 위주의 신설 및 확장 등으로 추진해왔던 기존 패러다임에서 벗어나 구리시 철도교통망 확충으로 근본적인 교통난 해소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리의 모든 것을 알려드립니다. 구모알, 오늘 구리시민 모두가 기다리고 계실 올 6월 말에 개통 예정인 8호선 연장 구간 이에 대한 연장 사업에 대한 진행 현황, 그리고 그에 따른 환승역 출구 관련 이슈로 구리시 균형개발과 서호준 특별사업팀장과 자세한 얘기 나눠봤습니다. 우리 구리 시민분들의 기대대로 정말 순조롭게 이 사업이 잘 마무리되기를 바랍니다. 팀장님께서도 많이 좀 애써주시기 바랄게요.
아, 예.
예, 자주 소식 알려주십시오.
<laughs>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구모알로 함께한 별내선 구리 환승역 출입구 추진사항 구리시 팟빵 팟캐스트로도 여러분 함께하실 수가 있어요. 구리시 오디오 뉴스로 검색하셔서 들어오시면 바로 함께하실 수가 있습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오늘 구모알 함께해 주신 구리시민 여러분 감사드립니다.